자, 이번 시간에는 예타면제 수혜주, 예타면제 테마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부에서 이십조 원의 SOC 사업을 어, 진행하겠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 시멘트, 레미콘, 네, 건설주들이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어떤 사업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국가 균형 발전 사업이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 어, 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철도라든지, 네, 도로라든지, 네, 그리고 이제 뭐, 어, 지역 특성, 어, 특화 산업 육성, 그리고 스마트 특성화, 어, 기반 구축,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사업들을 전국적으로 이렇게, 어, 펼치는 그런 사업이고요. 어, 총 이십사조 원 규모, 규모로, 어, 진행이 될 것으로, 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정부에서 그 전날 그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서 총 이십사조 원 규모로, 어, 이십세 개 사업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한다. 아, 이게 이제 예비 타당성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어, 그 사업이 과연 타당성이 있느냐, 요걸 이제 미리, 어, 어, 점검을 하는 건데, 어, 예, 뭐, 그거를 면제를 시켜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비 타당성이 있는지를, 어, 점검하지 않고 바로 그냥 사업을 진행했다는 건데, 그러면서 이제, 어, 어떤 그 기반 시설을 확충을 위한, 그리고 경기가 최근에 좋지 않기 때문에 경기를 좀 부양시키기 위한 어떤 그, 어, 정책, 정부의 어떤 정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십조 원 수준의 그 사업, 사회 간접자본 SOC 사업에 대해서 어, 예타를 면제함, 면제함으로써 요 시멘트 그리고 건설주들이 업종들이 상당히 좀 강한, 예, 그런 면모를 보였습니다. 어, SOC 공사가 이제 증가가 되면은 최근에 이제 좀 경기, 건설 경기가 좀 침체가 되었었는데, 이 건자재 수요도 늘어날 것이고 건설업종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네, 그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사업성이 떨어지는 프로젝트도 지금 상당수가 포함이 되고 있어서 그 우려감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운영 과정에서, 어, 발생할 그런 손실 부담이, 어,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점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관련된 종목들, 뭐 시멘트라든지 레미콘, 그리고 건설주들이 일제히 급등을 했는데, 네, 그 중에서 보면은 이제 고려시멘트, 네, 보광산업 이 두 종목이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요. 네, 그 밖에 이제 성신양회 홈, 어, 홈센터 홀딩스, 네, 이런 종목들도 아주 강세였고, 어, 건설주들은 이제 중소형 건설주들이 유독 강세였습니다. 네, 상지카일룸이라든지 뭐 삼호개발, 네, 십 퍼센트 넘게 또 급등을 보였습니다. 뭐 핵심적인 거는 이, 이들 종목 중에, 아, 고려시멘트하고 보광산업 이렇게 두 종목이 대장주라고 이제 볼 수 있어요. 네, 대장주고 이제 나머지 종목들이 좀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네, 만약에 이들 종목들을 매수해서, 어, 보유를 하고 계시다 라면은, 어, 고려시멘트와 보광산업의 어떤 움직임을, 어, 좀 눈여겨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고려시멘트 차트가 나오는데, 네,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대 양봉 그리고 장대 양선, 예, 아주 뭐 상당히 힘이 좋은 모습인데요. 어, 일 차적으로 저항대가 있는 자리가 바로 요 자리인데 그 자리 부근대까지 딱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오늘 장을 마감을 했죠. 자, 일단은 요 부분에서 이제 어, 오늘 뭐 강하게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요 저항대는 그렇게 큰 저항으로 작용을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돌파가 된다면은 어, 직전에 그 고점대가 요 라인대인데 어, 대략적으로 한 사천사백 원, 사천오백 원 좀 안 될 것 같은데요. 막 그 정도 가격대까지를 한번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요. 월봉상에서 보시면은 아, 그 가격대가 이게 고점입니다. 사천사백오십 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가 고점이기 때문에, 자, 이게 돌파가 되어준다라면은 어, 추가적인 그런 상승 흐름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래량 분출과 함께 아주 뭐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어, 상승을 좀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고려시멘트 어, 아주 강한 모습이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보광산업이라는 종목이 오늘 또 상한가를 안착을 했어요. 네. 자, 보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그 지난번에 저항대 부분을 살짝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 어, 요 고려시멘트하고 보광산업 이렇게 두 종목만이 어, SOC 사업 관련주 중에서 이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두 개가 이제 대장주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아, 요게 이제 요 종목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네, 요 종목 역시도 어, 이제 저항대가 이제 뭐 사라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어떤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고, 다만 이제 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대가 이제 저항이 이제 있습니다. 칠천 원 정도에서 이제 한번 또 저항이 있고, 네, 돌파가 돼주면 이제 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아까 그 보여드렸던 고려시멘트보다는 어, 차트상에서 저항대는 계속 좀 존재하는 그런 패턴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어, 다만 이제 보광산업에서는 좀 상당히 좀 차트적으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좀 있는 그런 차트예요. 보시면은 어, 요 라인에서 요 부분이 상당히 좀 제가 볼 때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자, 예, 자꾸 잘못 눌렀네 제가. 요, 요 부분, 요 부분 라인대가 어, 상당히 의미 있어 보입니다. 요, 요런 패턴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는 그 급등한 종목들 패턴 중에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 이게 이제 상승으로 좀 진행이 됐다가 약간 이렇게 뉘어가는 이런 과정이 나와요. 예, 그리고 나서 점핑. 예, 자, 예, 여기 이렇게 상승하다가 약간 옆으로 좀 횡보성에 뉘어가는 모습 나오다 점핑. 예, 요런 느낌이죠. 예, 그러니까 N자형이 보통, 자, 이게 자꾸 삐뚤어지는데, 자, N자형이 보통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죠.
자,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N자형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 요거, 요 패턴은, 아, 갔다가 옆으로 좀 횡보했다가 이렇게 가는, 예, 그러니까 기본적인 N자형 패턴보다는 좀 더, 더 강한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느낌, 예, 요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요런 종목은 이제, 아, 물론 이제 상한가 가는 과정에서 이제 뭐 공략을 했다, 이런 것도 뭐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그, 그렇지만 더 좋은 공략 코스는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상승했다가 옆으로 이제 횡보하면서, 어, 횡보하면서 이렇게 살짝 돌아서는, 그러니까 요런 타이밍 있죠. 요 전, 전 타이밍. 오늘 그러니까 상한가 나오는 바로 그 전날이나 전전날, 요런 타이밍에서 노리는 것이 상당히 좋은, 예, 그런 매수, 어, 방법이라는 것도, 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어, 이거 뭐 선, 설명을 말로 길게 할 필요 없이 이걸 한번 잘 보세요. 이걸 보시면은, 네, 요, 요, 요 패턴을 보시면은 요, 요런 느낌이에요. 상승했다가 옆으로 갔다가 이제 올라가는 요런, 요런 느낌, 네, 요런 스타일의 느낌을 어, 잘 보시고, 어, 만약에 뭐 차트 매매하시다가 요런 차트들을, 어, 보셨다 그러면은 한번, 예, 공략을 할 가능, 공, 공략을 해서 수익으로 보상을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예, 요 점도 한번, 예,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예, 이상 그, 어, 오늘, 네, 예타 면제 테마주에 대해서 알, 알아봤는데요. 예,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꾸 아까 차트를 분석하면서 흔들렸는데, 예, 다음에는 흔들리지 않도록 예, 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하기, 예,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보유하신 종목, 예, 급등합니다. 예, 꼭 눌러주셔서, 예, 많이들, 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